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개인파산 환가 유의사항, 예금, 현금 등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금, 현금은 지금 이제 정착됐죠. 활성, 비활성, 활동, 비활동 계좌. 금융결제정보원이라고 있죠. 금융결제원에서 이제 자기 자신의 계좌를 과거에 활동은 1년 이상 거래가 지금 이루어지는 거고요. 비활동은 1년 이상 거래가 중단된 계좌를 활동, 비활동 계좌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동이체 계좌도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활성, 비활성 계좌, 활동, 비활동 계좌 조회가 지금은 이제 개인 파산에서는 완전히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허위진술 기재를 발각이 돼서 임의환가, 소득, 예금 같은 경우에 이제 허위진술이 좀 있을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파산을 앞두고 특정 계좌에서 현금화를 해서 한 몇천 빠져나가는 경우도 있죠. 그랬을 때 그 돈의 사용처를 제대로 못 밝혔을 때는 그거는 환가 대상이 될 수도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파산 직전 현금화, 이건 기존의 어떤 재산을 변형시키는 거죠. 보험이 있었고 보험해약환급금, 청약예금, 그죠? 그 다음에 퇴직금, 이런 경우는 이제 현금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여소득 허위기재하는 경우에는 이제 환가 대상일 가능성이 있죠. 급여 퇴직금. 그 다음에 이제 퇴직연금은 못 건드리죠. 퇴직연금은 지금 법상 압류나 이런 환가가 금지된 재산입니다. 강제집행이. 퇴직금 중간정산을 또 많이 하죠. 그래서 중간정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막상 퇴직금에 대한 어떤 환가는 크진 않습니다. 몇천 정도 받는 경우는 드물죠. 왜냐하면 몇백 정도 수준에서 이제 환가를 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성 파산 직전에 이 현금 같은 게 워낙 귀해서 이분들한테는 실제 여기서 이제 환가되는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래도 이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그 흐름에 따라서 이런 거를 좀 놓치지 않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겠죠. 감사합니다.